오, 게 잡혀있다.
게하고
다 파먹었네.
<laughs> 지금 저녁 재료들 나옵니다.
통발해도 두.
와우. 경북 울진군 기성면에 위치한 기성어촌체험마을. 이곳은 남녀노소 즐길 수 있는 다양한 체험학습과 깨끗한 숙박시설이 갖춰져 있는 어촌체험마을입니다. 저는 오늘 이곳에서 다양한 체험학습을 즐기며 작은 어촌마을의 정취를 느껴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기성마을은 작은 어촌 마을이지만은 어업과 농업을 같이 병행하는 마을입니다. 저희 기성 어촌체험 휴양마을에 오시면은 낚시 체험하시고 통발 체험도 하실 수 있고 스노클링도 하실 수가 있으시고 맛있는 피자도 만드시고 해초 쿠키, 해초 머핀도 만들어서 드실 수 있도록 이렇게 체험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바다 낚시 하실 수 있도록 릴낚시를 준비해드리고 있어요.
뭐 살기 좋은 고향 저 기성 이장 최태식입니다.
오늘 어떤 거 도와주실 건가요?
이 통발하는 거나 낚시하는 거 도와주려고 나왔어요. 여기 낚시하면 저 놀래미, 곰도다리.
놀래미, 곰도다리. 원래 이장님 낚시 하시나요? <laughs> 부러우십니까? 잠깐만. 아. 오! 아, 미끼 실종. 오, 정말 무거운데요?
고기 게하고 고기하고
오, 게 잡혀있다. 우와. <laughs>
근데 게가 다 파먹었네.
우와.
와, 멋있어.
우와. 얘 팔 잘렸어.
그냥 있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치.
어.
<laughs> 와, 진짜 많이 잡혔다. 원래 이렇게 많이 잡히나요?
오늘 좀 많이
아니, 많이 들어온 거야.
아, 그래요?
뭐라고?
우럭이다.
걔한테 정정당한 것 같아요.
우럭이다. 우와, 대박이다.
우럭, 예, 그렇죠.
이거 보고 또 이제 기성항에 통발이 다 던져졌나요? 꽃게라도 돌게 항 안에 꽃게하고 또 다른 거예요.
돌게.
이게 저 뭐나 뭐 학명으로 베도라치 되는
베도라치요. 지금 저녁 재료들 나옵니다. 껍질이 진짜 단단해요.
네, 그거 간단해요.
돌게. 통발 어제 두 개였는데 세 개 아니었나?
4개 넣었는데.
어?
우와! 우와. 아니, 4, 5인분은 나오겠는데요? 오케이. 오케이. 네, 이장님이 알려주신 대로 반을 갈라가지고 손질을 하면 된다고 하시거든요. 그냥 반을 갈라서 그냥 국물로 내서 사용하면 된다고 합니다. 와우. 자, 게가 살이 엄청 달아요. 돌게라서 살이 많지는 않은데. 힐링이다, 이게 힐링. 여러분들도 여기 기성 어촌 체험마을 오시면은 이런 통발 체험을 할 수 있는데, 사실 이렇게 많이 잡히는 경우는 굉장히 드물다고 합니다. 제가 굉장히 운이 좋아가지고 이렇게 게를 호사스럽게 먹고 있는데, 여러분들 오셔서 체험해도 안 잡힐 수도 있다는 점. 살고 싶네요, 여기서. 잠시만요.
머핀을 만들어 볼 거예요. 콩밥가루 넣지 않은 머핀도 같이 넣어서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머핀도요? 네. 네. 네.
울진의 특산물인 붉은 대게 다리살을 이용해서 대게 피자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성 앞바다에 나오는 돌미역을 말려서 그 가루를 넣은 미역가루 도우인데요.
네네.
저 태양 모양으로 하겠습니다.
애들이 좋아하죠. 네, 잘 구워져서 나왔네요.
와, 네.
네.
하겠습니다.
네. 아, 맛있게 드세요.
짠. <laughs> 네, 감사합니다. 와!
좀 뜨거우시죠? <laughs> 이제 맞고 나와서 좀 뜨거울 거예요.
시중에 파는 맛보다 더 나은 것 같은데요?
그냥 담백한 맛이죠.
네.
네.
어촌에 와서 피자를 먹을 줄 몰랐습니다.
아, <clears throat> 네. 저도.